야, 이거 좋다.
야, 핀발이다, 핀발.
붙었다.
어떻게 저쪽으로 치지?
와.
우와, 뭐야?
들어가.
좋다. 와! 오늘
Good shot. Good shot.
와!
야, 이게
와! 필로스cc에 도착했습니다.
네, 다 주문하셔야
필로스cc 전반 남코스 시작합니다. 2023년 첫 번째 라운딩이라서 첫 번째 티샷 너무 떨렸는데요. 저희 타이틀리스트 TSR3를 믿고 한번 첫 티샷을 해보겠습니다. Good shot. 제 구질인 fade가 잘 나와서 페어웨이 정확하게 갔고요. 페어웨이 한가운데서 SM9 보키 웨지로 78m 웨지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연습장에 갔는데 웨지샷이 가끔 top ball이 나와서 좀 걱정이 있었는데요. 과연 2023년 첫 번째 웨지샷? 아, 역시나 top ball을 까버렸습니다.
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다니.
연습장에서도 이상하게 top ball이 가끔 나와가지고 라운딩 가서 top ball 나오면 어쩌나 고민했는데 어김없이 첫 번째 웨지샷이 top ball이 났고 다행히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를 했고 파세이브 하기는 좀 힘들지만 예스 퍼터로 과감하게 퍼팅을 했지만 들어가지 않고 2023년 첫 번째 라운딩 첫 번째 홀은 보기로 시작합니다.
슬라이스 홀이에요.
첫 번째 티샷이 잘 나갔기 때문에 두 번째 티샷은 부담이 좀 덜했습니다. 자신있게 쳤지만 조금 빗맞았습니다. 그래도 벙커를 잘 넘기고 러프까지 갔습니다. 동반자 2% good shot.
쩔었어.
야.
우프로.
와. 와.
죽이네요 진짜.
힘들어가네.
자, 김프로,
태연아, 스키지 기억해? 아직 두 번째 홀이야.
문정진 프로님의 제자 김프로의 티샷은
Good shot.
Good shot. 어우, 채 던지는 거 참 멋지네요. 자, 이제 두 번째 피칭을 잡았는데요. 첫 번째 홀이 좀 못 쳐서 걱정이 됐지만 아주 방향 좋습니다. 근데 제가 아마 이때 채를 아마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. 분명 잘 들어갔는데 많이 짧았고요. 조금 두껍게 맞은 것도 있었고, 50도 웨지샷. 제가 정말 싫어하는 그 치고 나서 저 성의 없는 저 태도 좀 고치고 싶습니다. 자, 세 번째 샷. 내리막이 좀 심해서 과감하게 치진 못했고요. 쳤는데 거리감은 나쁘지 않았으나 방향이 좀 잘못되었고, 보시다시피 lie가 생각보다 있습니다. 그래서 파세이브 하기도, 파가 아니죠. 이제 보기 하기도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조금 자신 있게 퍼팅하면서 두 번째 홀도 보기로 마무리합니다. 아슬아슬하게 들어갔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 홀 보기를 했기 때문에 세 번째 홀부터는 까 내려가든 지키던 해야 됩니다. 세 번째 우 dogleg good shot. 저는 다행히 구질이 딱 페이드로 고정이 돼가지고 조금 드라이버 티샷은 거의 죽지 않고 있습니다. 야, 공이 이륙을 하네요. 야, 진짜 우리 동반자들 드라이버 잘 칩니다. 죽이네요. 동반자들이 드라이버 티샷이 좋아야 좋은 스코어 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흐름이 끊기질 않거든요. 해저드 D, OBT 안 가서. 이제 우드를 치려다가 lie가 좋지 않아서 4번 아이언으로 있는 힘껏 쳤는데 다행히 잘 갔고요. 파5 세 번째 샷 52도로 풀 샷 하면 제가 딱 90m 가서 풀 샷을 쳤는데 약간 왼쪽으로 갔지만 제 공이 페이드 구질이라서 킥도 또 오른쪽으로 잘 튀어줘서 다행히 버디 찬스를 맞이하게 됐고, 2프로는 어프로치 상당히 좋네요.
좋아요. 들어가나요? 들어가나요?
저는 이제 파5 첫 번째 버디 찬스가 제대로 왔고요.
앞에 이렇게 딱 봐도 뭔가 튀어나와 있는데 그걸 좀 이렇게 보수를 했어야 되는데 보수하지 않고 치다 보니 퍼팅 바로 구르자마자 바로 공이 떠버렸습니다.
버디는 힘들군. 어우.
이 프로는 두 홀 연속 아슬아슬하게 들어갑니다.
그래서 아까 요런 퍼팅 잘하네 아까.
언제까지 이 행운이 따를지.
첫 번째도 그러고.
우프로 버디 찬스. 이건 완벽한 버디 찬스죠. 이런 거 놓치면 멘탈 깨집니다.
나이스 버디.
나이스 버디.
야, 표정이 되게
야, 2023년 전 아직도 버디를 못 해봤습니다.
야. Good shot.
우프로의 아름다운 파3 티샷 약간 우측으로
야, 본대로 갔다, 본대로.
니어요?
갔고요. 제가 여기서 지금 큰일 하나 낼 뻔했습니다. 남코스 네 번째 홀 파3 124m 9번으로 저는 이제 페이드 구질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제
야, 이거 좋다.
오, 붙었다.
갔다 가운데로 딱 정확하게 가는데 저
핀발이다, 핀발.
와.
우와, 뭐야?
진짜 이거 들어간 줄 알았습니다.
들어갔나?
진짜
지나갔다.
와, 들어간 줄 알았어.
대박이었습니다. 진짜.
와, 니어, 니어, 니어.
홀인원 보험도 있어가지고 공 들어가도 전혀 문제 없는데요.
아, 큰일 나. 났으면 좋았는데.
들어가진 않더라고요.
첫 라운딩.
아, 이것도 좋다.
오.
이것도 안정적이다.
야, 페이드 구질로 핀 방향으로 가고 있으나 조금 오른쪽이었고요.
오른쪽. 몸이 이제 쫀 거지. 여기 원래 퍼팅이 평평했는데 왜 이렇게 올록볼록?
저는 조금 길어가지고 내리막 lie고요. 이게 생각보다 lie가 심해가지고 버디는 좀 힘들겠다 싶었고 붙여서 파만 하자라는 생각으로
그쵸.
야, 너 온다고 저기 저런 이런 데서 뽑은 거 아니야?
사실 이때 퍼팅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때는?
쉽지 않습니다. 진짜 이 내리막 퍼팅에서 홀 안에 넣는다는 게 아쉽습니다. 그래도 나름 과감하게 쳤는데 아쉽게 버디는 못하고 파를 했고요. 이번엔 안 들어가네요. <laughs> 이번엔 안 들어갔습니다.
진짜 열렸어.
아쉽네요. 버디 못하고 파를 하네요. 우프로 또 멋진 샷을 하려고 연습 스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필로스cc가 생각보다 페어웨이가 좁진 않아서 엄청 부담되진 않습니다.
와우. 진짜 딱 치는 대로 쳤다.
근데 남코스가 그나마 좀 짧고 페어웨이가 좁다고 하는데 드라이버 티샷이 죽을 정도로 짧진 않습니다.
오, 나이스.
자신 있게 파4 350m 드라이버 티샷 날렸고요.
아, 나이스.
제 비거리가 보통 한 230에서 40 정도 돼서 보통 치면 350m 치면 한 100m 이렇게 남습니다. 48도 웨지샷. 방향 너무 좋습니다. 치자마자 정말 잘 들어갔다. 딱 100m 날아가겠다 해서 한 3m, 4m 남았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좀 그린이 받아주지 않아서
넘어갔어?
그린을 오버했고 항상 이 내리막 라이에서 퍼팅을 하느라고 좋은 찬스를 못 살리고 있습니다. 분명 여기 보시면 훅 라인인데 이걸 보고도 저도 똑같이 쳐버립니다.
저기 오른쪽에 공간 좀 있다는 거죠?
그러니까 진짜 멍청한 거죠. 이런 건 반성해야 됩니다. 남의 라이 정확하게 다 봐놓고선 퍼팅을 이렇게 한다는 건 정말 정말 바보 같은 멍청한 짓입니다. 남코스 6번은 파5, 이번엔 꼭 버디를 만들어내야 됩니다. 이게 저 오른쪽 우 dogleg 홀이었는데
이게
자신있게 그냥 가운데 보고 페이드 간다 생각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고 이 프로는 아주 잘 쳤고 good shot.
야, 이거 완전
야, 드로우 정말 예쁘게 먹히네요.
너무 좋은데?
김프로. 다행히 해저드 티샷이 약 한 190m 위치에 앞쪽에 있어가지고 충분히 세 번째 샷으로 그린에 올릴 수 있었습니다. 4번 아이언 연습 열심히 했더니 적당한 페이드로 그린까지 잘 갔고요. 물론 엄청 붙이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파는 만들 수 있기 때문에 <laughs> 카메라를 잘 피해줬습니다. 붙여서 파만 하자는 생각으로 퍼팅을 했고 아쉽게 좀 짧았습니다.
버디 버디 버디.
<laughs> 이렇게 한 끗 차이로 안 들어가면 정말 스트레스죠. 저는 이제 퍼팅할 때 이제 왼쪽 오른쪽 이제 지압으로 어디가 높은지를 좀 판단을 하는데 이번 거는 왼쪽이 조금 더 덜 눌리는 느낌, 오른쪽이 더 눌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슬라이스 라이라 생각했고 약간 왼쪽을 보고 쳤고 다행히 잘 라이를 읽어서 파 세이브 했습니다. 우프로도 같이 해저드행이었는데 함께 해저드 티샷에서 파를 잡았습니다.